안녕하세요. 황후신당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범띠분들 가지고 있으면 좋은 것들, 가지지 말아야 될 거 제가 조금 정리를 해봤어요. 자, 범띠분들 자체가 리더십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또 성격도 급합니다. 참을성이 없고 남 밑에서 일하는 거를 조금 극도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좀 종종 있더라고요. 근데 이런 분들은 지도자로서 영향력을 조금만 받으면은 리더로서는 충분한 역할을 하고 가실 수 있는 분들이에요. 자, 그런 것들을 좀 개선하시면 아마 도움도 많이 되실 걸로 보여집니다. 자, 범띠분들은요, 용띠, 말띠, 돼지띠 분들하고 궁합도 괜찮아요. 뭔가 죽이 척척 맞고 서로 의견 투합이 잘 되고, 물론 이제 사주상에 조금 피해야 될 부분도 있고 안 맞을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보편적으로 띠별로 봤을 때는 이렇게 용띠, 말띠, 돼지띠들이 궁합이 괜찮아요. 자, 범띠분들은요, 푸른 색깔의 기운이 재물을 상징하고요. 특히 바다나 원래 산에서 활동하는 이런 범띠분들은 물을 끼고 있는 곳이 적기 때문에 차라리 집안의 바다나 그 다음에 물 그림을 두는 것을 저는 가장 추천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집안의 어떤 인테리어적인 부분에 있어서 푸른 색깔, 파란 색깔 이런 색깔의 기운들을 좀 들어가면 좋고, 그런 옷을 입는 것도 본인들한테 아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선생님 저는 집안에 바다 그림이 있고 물 그림이 있는데 저는 왜 또 돈이 안 들어와요? 또 이런 사람도 있거든. 근데 그런 사람들은 추가적으로 우리 보편적으로 액자를 집안에 한 두세 개씩은 걸잖아요. 바다 그림하고 또 가장 잘 맞는 게 산수화나 그 다음에 나무 그림이 가장 좋기는 합니다. 그래서 범띠분들은 경치적인 이런 풍경화나 이런 것들을 집안에 거실 쪽에 잘 걸어 두시면은 그게 재물을 상승하는 효과가 가장 크시고요. 그 대신에 우리 범띠분들은 뭔가 상대적으로 극하는 동물의 기운에 이렇게 코끼리나 예를 들어서 뭐 독수리나 뭐 말그림이나 이런 것들은 집안에 나하고는 약간 상극될 수 있으니까 그런 그림은 걸어두지 않는 것이 좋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 범띠분들은요, 올해 이제 계묘년에 사업상으로 내가 조금 뭔가 번창하고 싶다 그러면 가게 터에도 뭔가 푸른 색깔 간판의 기운을 걸어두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또 하나 이렇게 가게 자리에다가 내가 뭔가 이렇게 어항을 수족관이든 뭔가 물이 흐르는 기운이든 이런 것들로 인테리어 해놓으시면 아마 금전적으로는 재수가 많이 들어올 걸로 보여집니다. 올 한해 범띠분들이 조금 횡재하는 그런 기운들이 있기 때문에 올 한해 또 부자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황후신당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토끼띠 분들 이제 어떤 거를 가지고 있으면은 재물이 상승하나요? 뭐를 또 해야지 제가 좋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성향적으로는 온순하고 상냥해요. 근데 사교성이 좀 부족해요. 혼자 약간 독고다이인 기질이 있는 분들도 있기는 할 겁니다. 자, 예술적인 감각이 뛰어나고요. 그 다음에 말을 잘하는 사람들이 두루두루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사람하고 대인관계를 있어서 좀 더 넓히고 주변의 사람 정리를 잘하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거를 적극 추천하는데, 토끼띠 분들은 주황 색깔의 뭔가의 물건이나 옷을 입으면, 그리고 지니고 있으면 가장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집안에요. 잉어 그림, 즉 바다에 사는 물고기나 잉어 그림이 가장 좋습니다. 재물을 상징하고 토끼띠 분들하고 궁합도 괜찮거든요. 그리고 개띠 분들, 그 다음에 양띠 분들하고도 궁합적으로 괜찮아서 뭔가 내가 이렇게 도와줄 수 있는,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기운들이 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앉은 자리가 편해야 돼요. 토끼띠 분들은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내가 어디 한 곳에 뭔가 앉아서 정착하고 편히 쉴 수 있는 그런 공간, 자기만의 공간이 특히 필요한데, 이런 분들은 가장 내가 많이 앉아있는 소파나 의자를 내 몸에 맞춰서 편안하게 바꿔보시는 것도 집안 인테리어에 도움이 되기는 합니다. 이 토끼띠 분들은 올해 계묘년에 특히나 집안에서의 들어오는 이 기운 자체가 상대적으로 봤을 때는 재물이 나가는 기운보다 들어오는 기운이 가장 많아요. 그래서 올 한해 내가 좀 하반기에 잘 활용만 한다면 특히나 소파를 바꾸실 때는 약간 주황색이나 옅은 핑크색이나 이런 쪽으로 조금 뭔가 인테리어적으로 도움이 되는 색깔로 지니시다 보면은 아마 재물이 상승하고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실 걸로 보여집니다. 자, 토끼띠 분들이 그 대신에 올해 좀 조심해야 될 거는 범띠, 그 다음에 소띠, 그 다음에 말띠 분들하고는 금전적인 교류에 있어서 뭔가 돈을 주고받는 기운은 절대 하시면 안 되니까 그 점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